좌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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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 <laughs> 난 애기들 똑같이 하는 행동이 너무 귀여워. 아이, 이뻐.
됐어?
에이, 끝났어.
애기들 미래를 위해서 좋은 거
아니, 우리 루이 여기서 배 채우고 있어. <laughs> 송이 보고서.
송이가 보면 안 돼. 애기들이 너 무서워해.
가까이 왔어.
때리는 거 아니야, 우리 송이를? <laughs> 송이 때리는 거 아니야?
꼬랑지 무슨 거 봐. 꼬랑지.
<laughs>
어머머머머머. 아유, 가짜는 저 꼬랑지.
네가 아무리 부풀려도 송이가 없어.
오, 야, 꼬랑지 너무 웃긴다.
자기도 하네, 이제. 이제 봤나 봐.
어.
송이야, 애들이 무섭대. <laughs> 송이 관심 없어. 송이야, 애들이 무섭대.
그래서 혹시 모르니까 잘 챙겨봐.
송이야, 애들이 무섭대. 네가 이렇게 숨으면 되지.
그래.
왜?
꼬랑지는 잔뜩 세워가지고.
아, 왜, 왜?
꼬랑지 너무 웃기네, 진짜. 아, 이거 가짜는 꼬랑지 어떡할 거야, 이거.
아야, 니네 가당치도 않다, 야.
어? 이거 어떻게 할 거야, 꼬랑지.
이제 봤어, 벌레가?
응.
경계하고 있어.
오, 얘도 세웠어, 얘도 세웠어. 검정색.
오, 이러셨어요?
오.
여기 있지롱! 쟤 무서워, 지금.
꼬랑지 이빠이 세운 것 봐.
그치? 왜 고양이는 안 무서워하면서 왜 그래? 송이 어떡해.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뭘 했어야지. 되게 얘 많이 커.
하지 말래. 막 신경질나서. 그 애기들 방에 오면 날카로워.
아까 되게 좋게 보던데?
굉장히 날카로워졌어. 나는 우리 루이가 제일 이쁘다. 왜 못난이래? 왜 못난이? 이렇게 이쁘게 생겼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고.
<laughs> 봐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루이 호기심 천국이구나. 수염이 아주 앞으로 딱 쏠렸네.
둥이야, 너가 너무 커서 위협적으로 보이나 봐. 둥이야, 둥이야, 너무 그렇게 쫓아다니지 마. 어머나, 으르렁도 될 줄 아네? 어쭈? 스크래처도 하고 물고 으르렁 될 줄도 알고 할 거 다 아네.
<laughs> 둥이 동절? 둥이 동절? 우리 루이는 같이 놀고 싶어요? 아이고, 우리 루이. 코코야, 너 거기 있었니? 코코야, 나 몰랐다, 너 거기 있는지. 너도 천재인가 아닌가 보자. 루이는 너만 할 때 너보다 더 어릴 때부터 탔는데. 너도 타봐. 둥이야, 캐틀 네 거야? 안 돼, 안 돼. 너 둥이 올라가면 안 돼. 큰일 나. 이리 와봐. 너는 내려와야 돼. 오우, 야, 넌 좀 탈 줄 아네? 에이, 못하는구나. 우리 루이가 천재였네.
오, 탈 좀 아는데. 둥이야, 너 타면 안 된다고 했지? 내려와, 내려와, 빨리 내려와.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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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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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둥이야, 이 캐틀이 네 거냐? 너만 타게? 가만히 보면 웃긴다, 너. 아, 하여튼 캐틀 뺏기는 건 싫어가지고 그냥. 루이야, 밥 먹어, 얼른. 애기야, 너는 네 거 먹었잖아. 그거 루이 거야. 어머, 이 녀석들 봐라. 그거 루이 거잖아. 루이야, 너 왜 밥을 애기를 먹게 해? 아, 네가 가서 먹어, 얼른. 일로 와. 가서 먹어, 얼른. 아이고.